Hi everyone.
안녕하세요. 오늘 핑키튜브에서는 또 뭐 할 건가요?
오늘은 여기.
오늘 또 사람 몸에 관해서 영어로 또 해볼 거예요. 자, 집에 있는 친구들도 반복해서 어, 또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이제 눈이 보이네요.
네.
그죠?
네.
눈. 눈은 영어로 뭐라 그러죠? 눈은 eye, eye.
I. I.
그렇죠? 쉽네요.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리 사진이 보이는데요. 다리는 leg, leg.
Leg. Leg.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음, 머리죠. 머리는, 머리는 head, head, head.
네. Head. Head. Head.
음. 그 다음에 머리카락은요, 어, hair이라 그래요.
네.
hair, hair.
Hair. Hair.
어. 자, 이건 목 사진인데요. 목 사진. 목은 영어로 neck, neck.
Neck. Neck.
아, 오케이. 잘하네요. 그 다음에 발이 보이고요. 발은 뭐 쉽죠. foot, foot.
Foot. Foot.
오케이. 그 다음에 발토, 아, 발토래다. 발가락이 보이죠? 발가락은 toe, toe, toe.
Toe. Toe. Toe.
어우, 잘하네요. 그 다음에 배가 나오는데 배는 stomach, stomach.
Stomach. Stomach.
아유, 잘하네요. 집에 있는 친구들도 잘하고 있을까요?
네, 잘하고 있을 거예요.
아, 그렇죠. 이거는 팔인데요. 거꾸로 들었어요. 거꾸로. 자, 이거는 팔인데요. 팔을 arm, arm.
Arm. Arm.
어, 잘하네요. 그 다음에 귀는, 귀는 영어로 뭔지 아나요? 귀는요, 음, 귀는 ear, ear.
Ear. Ear.
오케이. 귀걸이도 했네요. 그죠?
네, 이쁘다 이거.
이뻐요. 음. 우리 핑키도 귀걸이 할 건가요?
아니요.
안 할 건가요?
이거 뚫어야 돼서 아프.
이거 아, 아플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코인데요. 코는 nose, nose.
Nose. Nose.
어, 잘하네요. nose.
Nose.
자, 그 다음에 입은, 입은 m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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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mouth.
Mouth. Mouth. Mouth. The. Mouth.
<laughs> 자, 근데 입술은요, 입술은 lips라 그래요. lips, lips.
Lips. Lips.
아, 잘하네요. 음. 그 다음에 요거는 손가락이죠. 손가락은 finger, finger.
Finger. Finger.
어우, 잘하네요. finger. <laughs> 아, 그렇죠. 자, finger. 그 다음에 손은, 손은 뭐라고 했죠? 손은 hand, hand.
Hand. Hand.
아, 그렇죠. hand. <laughs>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무릎인데요. 무릎은 영어로 knee, knee.
Knee.
아, 이거 좀 쉽나요?
Knee. 네.
knee.
Knee.
그렇죠.
너무 쉬운데.
<laughs> 너무 쉬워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팔, 거꾸로 들었어요. 팔꿈치를요. 팔꿈치는 elbow, elbow.
Elbow, elbow.
어우, 잘하네요. elbow. 자, 아, 자, 그렇죠.
이거 두 개가 제일 쉬운데요?
자, 오늘도 변함없이 퀴즈 시간이 돌아왔고요.
퀴즈.
자, 제가 불러드리면은 하나를 골라볼게요.
네.
Knee,
니,
knee.
니.
그렇죠. 잘하시네요. 방금 했죠. 쉽다고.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음, 뭐 해볼까요? 어, nose. 아우, 그렇죠. 코죠. 다시 해볼게요. Nose.
Nose, nose.
Nose. 아우, 잘하네요. 그죠? 오늘은 비교적 짧고 쉬운 걸로 한번 해봤어요. 재밌었나요?
네.
아, 자, 그럼 친구들과 우리 인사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영, 여러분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